안녕하십니까, 마약붕어입니다. 저는 오늘도 또 물가에 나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지금 이번 주에 지금 3일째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연달아서 3일은 아니고요. 이번 주에 굉장히 추웠습니다. 추운 건 괜찮은데 이게 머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춥다 보니까 머리가 시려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쪼록 출조하시는 분들 방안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밝은 지가 좀 며칠 됐는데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원활하게 술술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이제 약도 들어왔으니까 좀 빨리 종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떡밥은 세 종류를 할 겁니다. 3232를 변형한 거하고 어택2하고 겨울철서부터 봄에 제가 많이 사용하는 먹이용을 하나를 갤 겁니다. 일단 3232를 변형한 거를 설명을 드리면 이 안에는 아쿠아텍2 한 컵, 그 다음에 김밥 한 컵, 그 다음에 여기 단골 손님한테 배운 아쿠아번 한 컵, 이렇게 해서 물 3컵을 넣고 지금 10분 이상을 불렸는데요. 불리는 방법은 저마다의 노하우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좌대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물을 버는 상태에서 좌대 방 안에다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10분 이상을 따뜻한 곳에서 충분히 이제 불린 다음에 사용을 하는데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내서 겨울철에 떡밥을 숙성을 잘하기 위한 방법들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방 안에다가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따뜻한 환경에서 지금 불린 상태입니다. 뜨거운 물만 붓지 않으면 스팀으로 하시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본인한테 맞는 편안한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3232 변형한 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후 2컵, 그 다음에 침버거가 2컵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3232는 먹이용으로도 되고 집어용으로 돼서 한겨울에는 주로 이제 한 3232를 많이 씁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됐고요. 다음으로는 먹이용, 제가 겨울하고 봄에 많이 쓰는 건데요. 지금 아쿠아텍 3컵에 물이 4컵 들어갔습니다. 50cc 기준으로. 거기에 딸기 글루텐 6를 한 봉을 넣습니다. 이렇게 딸기 글루텐을 한 봉을 넣고 골고루 이 딸기 글루텐이 아쿠아텍 2하고 충분히 결합이 돼서 수분도 같이 먹을 수 있게끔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10분 뒤에 사용할 거고요. 어택2는 아쿠아텍 3컵에 물 3컵이 들어가서 충분히 불려진 상태입니다. 거기에 이제 전형적으로 계속 쓰던 방법이죠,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 밤하고 상황을 봐서 밤에는 입질 패턴을 보고 뭐 조황 상태를 보고 모아텐을 또 투입할 예정입니다. 일단 주간에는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모아텐으로 전환하는 방법으로 해서 전 한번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야외에서만, 올겨울은 야외에서만 낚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이 춥기는 하네요. 근데 놀라운 거는 매주 이렇게 야외에서 오시는 시청자분들도 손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참, 그래서 여쭤봤더니 그분들은 겨울에도 매년 그렇게 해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춥더라도 야외에서 참 대단한, 존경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는 이제 11월 달에는 하우스로 들어갔었는데, 오늘도 뭐 잠깐 카메라를 좀 돌리고요. 뭐 정보나 이런 것들 말씀 좀 드리고, 밤 낚시는 아마 너무 추워서 카메라는 안 돌릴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눈 예보도 또 있더라고요. 그 시청자분들께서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게 질문도 해주시고 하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질문 많이 하신 게 이제 그 BJ 백작에서 나오는 프리미엄 낚싯대 신상품이죠. 3월달, 3월 말 뭐 이때쯤 되는 거에 대해서 이벤트, 공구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피드백을 좀 드리면 본사에 적극적으로 제가 건의를 했습니다. 좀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좀 줬으면 좋겠다라고 건의를 해가지고요. 뭐 예판, 이벤트, 뭐 쓰는 명칭들이 다 틀린 것 같은데, 제품 나오기 첫 제품 출시할 때 시청자분들한테는 좀 혜택을 줘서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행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거기 그 사장님하고 이사님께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기로 해서 결과가 나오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오늘 그 비제이백작에서 나오는 3위 프리미엄 때 3위칸을 가져왔는데요. 이제 3위 때는 거의 마무리가 이제 완전히 되다시피 해서 이제 생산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뉴얼이 뭐 굉장히 잘 나왔고요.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면, 완제품이 나오게 되면 제가 또 빠른 시간 내에 설명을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거를 해보질 않아서 뭐 예판, 뭐 공구, 뭐 아무튼 뭐 적극적으로 건의를 했고요. 뭐 결과가 나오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뭐 결론이 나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괜찮더라고요. 휨새나 뭐 무게나 밸런스나 뭐 이런 것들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또 올겨울 참 이제 뭐 한 달 반 정도만 있으면 3월이 오니까 빨리 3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서부터가 제일 그 힘든 시기죠. 지금이 하우스도 힘든 시기고 이 노지도 힘든 시기고, 지금서부터가 가장 이제 최악의 조항과 이런 것들이 힘든 시기인데, 또 반드시 봄은 오기 때문에 그냥 묵묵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낚시라는 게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수심이 깊은 데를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수심이 깊은 데도 힘들다고 수심 1m에서 2m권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붕어 사이즈가 큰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큰 건 너무 힘들다고 이제 마리수로 9치 정도 되는 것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은 게 낚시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틀리고 맞고가 아니라 다름인 것 같습니다. 다름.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은 틀린 거고 이런 게 아니라 다름인 것 같습니다. 채비도 마찬가지로 원봉돌을 하시는 분은 틀린 게 아니라 또 원봉돌로도 잘 잡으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잡으시거든요. 그래서 다름을 서로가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찌도 전자찌를 선호하시는 분 계시고 카본탑을 선호하시는 분 계시고 다 다르듯이 내가 이렇게 한다 그래서 다른 건 틀린 게 아니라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몇 시간 낚시를 할 건데 붕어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이 겨울에는 붕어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여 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날씨, 저번과 같이 날씨나 기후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졌을 때는 또 조항이 겨울에도 좋기는 한데, 그런 거는 욕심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 양쪽 다 와이어 150mm 이 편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편대는 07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075 너무 세지 않냐라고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이곳 동교낚시터는 수심도 깊고 이제 넓고 계곡형이다 보니까 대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를 너무 약하게 하면 이제 쓸려간다 그러죠. 찌는 일로 가고, 봉돌은 채비는 일로 가고, 아니면 또 반대로 이런 현상들이 생겨서 좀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075를 사용하고 있고요.
채비 찌맞춤은 좀 더 무겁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딸깍에서 뭐 여러분들 아시는 오링 기준으로 하면 2개 정도 박힌 상태에서 좀 무겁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트! 아이고, 정말로 추위가 싹 가십니다. 아이고, 진득하게 올려줬습니다. 자, 아유, 손맛 최고입니다. 아유, 붕어를 못 보여드릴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붕어를 못 보여드릴까봐 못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와줬습니다. 아, 빨리 방생해야죠. 아, 붕어 굉장히 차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 감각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콧물이 흘러도 이렇게 흘렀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혹시 콧물을 흘리고 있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빨리 동일 레저의 받침틀도 지금 세 번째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수정한 샘플을 받았는데요. 계속해서 지금 현재 업그레이드는 되고 있는데 빨리 마무리가 돼서 본상품으로 이제 생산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봐선 4월이나 돼야지 아직 뭐 최종 그게 결과가 안 나와서 현재는 계속해서 수정 보완할 것들을 본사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빨리 받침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빨리 뭐 진도를 나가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떡밥도 충분히 다 들어간 상태라서 더 이상 많이 하게 되면 과유불급이라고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서 이제 3232는 안 넣고 글루텐류의 그 어택2하고 글루텐류를 투입해서 좀 지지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과연 올려주긴 올려줄까, 뭐 언제쯤 올려줄까, 막 이런 생각들 하면서 찌를 바라보고 있으면 착시 현상도 때로는 또 생기더라고요. 찌는 정작엔 가만히 있는데 마치 조금 움직인 것처럼. <laughs> 히트! 아이고, 이야, 안 나와. 이야, 한 마리만 딱 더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다행히 나와줬습니다. 안 그래도 마무리 멘트 하려고 그러는데 나와줬습니다. 아이고, 노란색 붕어가 이번 나와줬습니다. 아이고, 운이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 대에서 노란색 붕어가 황금 붕어네요. 완전히 한번에 나왔습니다. 아우, 붕어 차온 거 봐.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도 경원 FMB하고 동일레저 그리고 BJ 백작의 필드 스텝은 아마 공개 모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공개적으로 모집을 해서 이제 그 안에서 뽑는 걸로 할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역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서류 전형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현장에서 간단한 테스트도 아마 할 모양입니다. 아무튼 뭐 이 세 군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필드 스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는 걸로 해서 날짜하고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네요. 예. 이 낚시라는 게 어찌됐든 유려터에서 하더라도 자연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날씨라든지 기압이라든지 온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좌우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낚시를, 저 역시도 30년 넘게 낚시를 했는데요. 그냥 순응하고 거기에 섭리에 따라가면서 낚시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뭐 물낚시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뭐 짧은 시간이지만 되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좀 행복한데 조금 춥더라고요. 네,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오늘은 어둡기 전에 지금 시간이 3시 20분입니다. 3시 20분인데 한 3시간 남짓 낚시를 했는데요. 이쯤에서 한 마리만 딱 더 볼 수 있으면 보고 마무리를 졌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최선을 다해서 뭐 남은 시간 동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즘은 제가 기존에 있는 낚싯대를 사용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신상품 테스트하느라고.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제이백작에서 나오는 프리미엄 6절 3위칸을 또 갖고 왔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백작에서도 주몽이 나오고 리미티드가 나오고 레이서가 나오고 이 프리미엄이 나오는데 각각의 어떠한 차이점이 있고 어떠한 장단점이 있는지를 한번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자리도 한번 마련을 해보겠습니다. 각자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낚싯대가 있기 때문에 뭐가 더 좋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성격들을, 스타일들을 말씀드리는 걸로 그렇게 한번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올해 좀 코로나 약도 이제 한국에 들어왔으니까 좀 잠잠해져야지 여러 가지 뭐 좀 재밌는 이벤트를 열 텐데, 조구사 타이틀로 한 낚시대회도 좀 개최를 하고 뭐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시간들도 좀 갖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코로나라는 상황이 지금 뭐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뭐 약도 한국에 들어왔으니까 좋아질 것 같은데, 아무튼 시즌이 돌아오는 3월, 4월 되기 전에는 빨리 좀 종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무역에 지장을 받는 상태인데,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마 타격이 많이 컸을 겁니다. 다시 한번 뭐 힘내시고 일단 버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버티는 게 뭐 이기는 거라고 일단 잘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2월 달이죠. 이제 다음 달인데 2월 달에는 제가 해남을 내려가기 시작해 가지고 해남서부터 쭉 훑어가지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올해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주로 유려터를, 제 시청자분들은 주로 유려터 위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히트! 아우! 말하고 있는데 또 나왔습니다. 우와! 우이! 야, 재밌다. 이야, 어우. 이러면 추위가 싹 가시죠. 피로감도 싹 가시고. 어우, 사이즈도 좋아. 사이즈도 좋아. 아, 이렇게 할 때 버티려고, 한 손으로 버티려고 이렇게만 대주셔도 힘이 확 틀립니다. 막 이렇게 안 잡으시고 대기만 하셔도 힘이 훨씬 틀립니다. 일단은 끄집어내겠습니다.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안 나와. 또 막았어. 아, 멋지기는 근데 한 손으로 싹 하면 멋진데, 저희가 80, 90까지 낚시를 하려면 몸 관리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힘이 그렇게 벅차실 때는 살짝씩 대주시면 힘듦이 많이 틀립니다. 와, 사이즈 어마어마하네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예. 야, 얼른 놔주겠습니다. 막 멘트를 하고 있는데 찌를 쭉 올려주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 번데기 아쿠아 번 레시피 알려주신 분, 여기 단골 손님께는 소정의 선물을 드렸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그분 덕분에 새로운 레시피를 알게 됐고, 뭐 거기에 따라 조항까지, 그래서 붕어 얼굴을 보는데 조금 더 유리한 지점에 잡을 수가 있었어 가지고요.
소정의 선물은 드렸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뭐 각 낚시터마다 또 고수들이 있거든요. 그 낚시터에서는 뭐 거기 단골 손님들 그런 분들한테 또 뭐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들을 본받을 점이 있는 것들은 또 인터뷰가 가능하면 인터뷰를 하고, 안 그러면 또 전달해 드리는 뭐 그런 시간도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촬영은 마무리를 질까 합니다. 지금 3시 58분입니다. 3시간 남짓 촬영을 했는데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소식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추웠네요. <laughs> 낮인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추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름 되게 예쁘다. 오늘 밤 낚시는 어떨까?